Div 태그만 사용해서 사과의 색만 변경해주세요 라고 했죠. 예시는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사과 색만 바뀌게 하면 돼요. 요거를 좀 많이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. 생각보다 간단한데 사실 어떻게 하면 되죠, 여러분? Div 태그만 사용하라 했으니까 div 안에만 넣으면 되겠죠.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? 잘라내게 해서 div 하면 끝입니다. 그 다음 얘를 복사해서 사과가 있는 부분 있죠? 이렇게 한 다음 div 컬러를 red로. 근데 div라고 하면은 당연히 어떻게 되죠? 왜 이렇게 나오죠? 디스플레이가 뭐니까?
블럭이.
그쵸, 블록이니까. 그래서 디스플레이 요거랑 똑같이 하려면 display를 inline block으로 바꿔주시면 사실 끝납니다. 생각보다 간단하죠? 뭔가 div를 뭐 디스플레이로 바꾼다, 아, inline block으로 바꾼다 해서 뭔가 큰 일이 일어나진 않습니다. 바꿔도 돼요. 이렇게 필요에 따라 바꾸시면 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생각보다 간단하죠?